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엔비디아의 새로운 그래픽카드 지포스 RTX 삼공육공 Ti를 가져왔는데요. 이번 세대가 전체적으로 잘 나왔다고 평가를 받는 중인데 얘는 어떨지 한번 살펴보죠. 이 제품은 조텍의 지포스 RTX 삼공육공 Twin Edge 모델인데요. 지난 RTX 삼공칠공과 비슷한 느낌의 디자인이지만 그때는 팬의 크기가 서로 달랐거든요. 근데 얘는 동일한 구십 밀리미터 팬 두 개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래 넙치라고 불렀었는데 얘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측면도 깔끔하게 이 슬롯으로 떨어지면서 상당히 컴팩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 엘이디도 들어있는데 흰색으로 깔끔하게 나오네요. 후면에는 메탈 backplate가 위치해 있고요. 엘이디는 없지만 요렇게 뭐 접혀있는 부분이나 요런 데 디자인적 요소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되게 슬림하고 평범한 이 슬롯 그래픽카드예요. 디자인적인 부분은 뭐 저는 평범하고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성능도 알아봐야겠죠. 기존에 출시되었던 지포스 RTX 삼공칠공과 비교를 해봤고요. 테스트 세팅은 이렇습니다. 먼저 파이어스트라이크 점수는 지포스 RTX 삼공칠공은 삼만 사천백사십이 점, 지포스 RTX 삼공육공 Ti가 이만 구천이백육십일 점으로 십육 퍼센트의 차이를 보였고요. 타임스파이 점수는 지포스 RTX 삼공칠공이 만 사천육 점, 지포스 RTX 삼공육공 Ti가 만 천팔백육십칠 점으로 십팔 퍼센트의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게임으로 넘어가서 오버워치는 대략적으로 삼십에서 사십 프레임 차이를 보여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백사십 프레임을 지속적으로 방어해주는 모습입니다. 대략적으로 십 퍼센트가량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다음은 워치독스 리전인데요. 상당히 기대를 많이 받은 작품인데 약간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죠. 아무튼 적게는 오 프레임, 많게는 십 프레임 정도의 차이를 보이는 것 같아요. 다음은 호라이즌 제로 던인데요. 십 프레임 정도의 차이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도 풀옵에서 이 정도 퍼포먼스면 상당한 퍼포먼스로 보이고요. 결과창에서는 백십칠과 백이십팔로 십일 프레임의 차이를 보여줬네요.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는 이상하게도 그리 많이 차이가 나지 않는데 이걸 왜 그런지 알아보니까 게임 최적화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삼에서 사 프레임가량 차이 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래프로 보면 풀에이치디 환경에서 대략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량의 차이를 보여주고요. 딱 RTX 삼공칠공과 RTX 삼공육공 Ti라는 네이밍에 걸맞는 반급 정도의 격차예요. 그리고 풀에이치디에서도 모든 게임에서 풀로 쓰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풀에이치디에서 게이밍 그래픽카드로 아주 잘 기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대부분의 온라인 게임에서는 상옵에서 백사십사 프레임 이상, 패키지 게임에서는 이제 중간 정도로 옵션을 타협하면 즐길 수 있을 거예요. 큐에이치디 결과도 잠깐 살펴보면 풀에이치디와 거의 비슷하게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차이를 보이죠.
풀에이치디에서도 충분히 백 퍼센트 힘을 발휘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지포스 RTX 삼공칠공보다 전세대 그래픽카드인 지포스 RTX 이공팔공과 비교를 하면 어떨까요? 먼저 오버워치인데요. RTX 삼공육공 Ti가 RTX 이공팔공보다 십에서 이십 프레임가량 더 높은 것을 볼 수 있어요. 거의 모든 환경에서 꾸준한 차이를 보여주네요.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에서도 마찬가지로 십 프레임 정도 더 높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결과창에서는 구십삼과 백 프레임으로 칠 프레임의 차이를 보여줬네요. 재미있게도 지포스 RTX 이공팔공과 비교했을 때는 게임에 따라 다른데요. 토탈워 삼국처럼 차이가 전혀 없는 게임이 있는 반면 차이가 적었던 어크 발할라가 갑자기 십사 퍼센트의 차이를 보였어요. 아마 최신 게임일수록 최신 칩셋에 맞춰서 최적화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지포스 RTX 이공팔공 슈퍼와는 엎치락 뒤치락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번 지포스 RTX 삼십 시리즈에서 엔비디아 리플렉스라는 기능이 새로 추가가 됐거든요. 전체적인 시스템이 입력 지연 속도를 낮춰주는 기능인데 그래프로 보면 요거 차이가 좀 나더라고요. 요거는 나중에 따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디엘에스에스도 그렇고 이런 부가적인 게이밍 요소들에 힘을 많이 쏟고 있는데 이번 기대작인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서는 ray tracing이 제대로 예쁘게 적용이 된다던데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게 큽니다. 요것도 나오면 따로 한번 다뤄볼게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죠. 공식 엠에스알피는 삼백구십구 달러인데요. 지포스 RTX 삼공칠공과 백 달러 차이, 성능은 십오 퍼센트 차이니까 세대 내에서 급은 확실하게 자리를 한 것 같고, 굳이 따지자면 RTX 이공팔공 슈퍼를 이공육공 슈퍼 가격을 주고 사는 꼴이 되는 거네요. 가격적으로는 충분한 메리트가 있어요. 온도와 전력 소모도 살펴보면 오픈 케이스에서 삼십 분간 풀 로드 시 칠십 도 안팎을 꾸준히 보여줬고요. 칩셋 자체가 발열이 적다 보니까 좀 컴팩트하다 싶었는데도 온도를 예상보다 상당히 잘 잡아요. 소모 전력은 이백 와트가량이 찍혔는데 보급형이나 mainstream급 씨피유와 조합한다고 생각하면 육백 와트 파워로도 충분할 것 같네요. 기판도 살펴보면 되게 컴팩트해요. 이 기판 자체가 되게 짧습니다. 에스에스디 두 개 크기보다 작은데 잘만 하면 one fan 제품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중앙에 지에이 일공사 코어와 삼성 지디디알 식스 팔 기가바이트의 브램이 위치해 있고요. heat sink는 네 개의 구리 heat pipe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정확하게 이 슬롯입니다. 제로팬도 있어요. backplate는 메탈 재질인데 뒷면에 thermal pad나 이런 거는 없네요. 자, 지금까지 새로운 mainstream급 그래픽카드 지포스 RTX 삼공육공 Ti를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제 생각에는 뭐 이번에도 무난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지난 세대의 지포스 RTX 이공팔공 슈퍼를 이제 지포스 RTX 이공육공 슈퍼의 가격으로 사는 거니까요. 성능급 나누기나 가격 정책이나 칼 같습니다. 정말 엔비디아가 소비자의 심리를 잘 아는 것 같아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다시 봅시다.